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빠르게 미래나노텍 종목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심상치 않은 강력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추세는 꺾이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이 바닥권에서 큰 틀의 박스피를 갖다가 완전히 7월 중순 이후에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큰 틀의 박스피에서 세력들은 야금야금 물량을 담아갔다 이 말이에요. 즉 중간중간에 보이는 세력의 움직임들, 이걸 우리가 본다면 세력들은 지금 현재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나가지 않고 있다. 즉 요 날짜 7월 중순 이후에 강력한 불기둥이 나왔는데 이렇게 추세가 연결됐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윗꼬리 아랫꼬리 남기면서 강력한 단타에 대한 세력들이 유입이 됐는데, 그러면 단타에 대한 세력이 유입되는 과정 속에서도 요 바닥권에서 잡아왔던 이 세력들은 나가지 않고 있다. 즉 차익 실현을 갖다가 하지 않고 있다. 왜? 그러면 왜 하지 않는 것인가? 지금 이렇게 강력한 불기둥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 나노텍의 가치를 보는 거예요. 미래 첨단 소재의 무궁무진한 리튬에 대한 수주, 이것이 지금 현재 2공장, 3공장 추가적인 증설, 이거 지금 현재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세력들은 이렇게 불기둥이 나온 상태에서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있죠. 그것은 뭐냐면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그림을 그리고 있다. 따라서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25,000원 요 라인까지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미래 나노텍에 물려있는 분들 아마도 18,000원 요 라인 쪽에 아마도 평단가가 위치해 있을 겁니다. 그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 미래 나노텍의 강력한 호재 보십시오. 캐즘 비켜라. 미래 첨단 소재가 무수리튬에 대한 45,000톤 규모의 수주를 갖다가 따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국내 양극재 제조사에 3년간 납품하는 그러한 수주가 나왔는데, 지금 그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리튬 가격이 올라갔죠. 중국의 그 흐름 따라서 리튬 가격이 강하게 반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다시 한번 미국 그 다음에 한국 간의 상호 관세도 타결이 되었습니다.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그런데 지금 이 흐름이 뭐냐면 2차 전지나 이쪽에도 지금 현재 소재 분야에도 함께 지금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 그런 상황에서 지금 미래 첨단 소재가 무수리튬에 대한 45,000톤 규모의 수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앞전에도 SK온과의 리튬 공급 체결이 있었죠.
그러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완전히 지금 주가에 대한 상승 추세에서 기름을 갖다가 부어버리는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3년간 무수리튬을 공급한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번 계약 물량인 45,000톤은 양극재 17만 톤 수준을 갖다가 제조할 수 있는 규모이고, 무수리튬은 일반 수산화 리튬에서 수분을 제거한 고순도 리튬 소재입니다. 따라서 순도가 굉장히 높죠. 99%. 해서 고성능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겨냥한 핵심 소재인데 이걸 갖다가 이제 풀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무수리튬을 알아주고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이제 글로벌적으로 무수리튬을 굉장히 많이 활용할 거예요. 따라서 이제는 글로벌적인 무수리튬의 본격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생산 능력을 갖다가 증설했죠. 따라서 이 부분이 아마도 이제 미래 나노텍의 주가에 강력한 흐름을 갖다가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지금 광학 필름까지 현재 갖고 있는 미래 나노텍은 아주 미래가 밝다. 이겁니다. 지금 리튬 기업들, 미국의 리튬 기업들 앨버말이나 보면은 굉장히 지금 현재 실적이 좋다. 왜? 최근에 리튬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것들, 이걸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지금 그 미중 갈등과 2차전지 산업에 대한 소재 분야에서 호재, 선호가 나오고 있다. 선호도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미중 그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중국산 원재료 수입에 대한 차질, 이게 지금 현재 올라와 있어요. 차질 우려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글로벌, 그 다음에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한국산 2차전지 소재를 갖다가 선호하는 추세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무수리튬에 대한 45,000톤 규모의 수주가 나온 것입니다. 그렇죠? 선호하기 때문에. 미래 첨단 소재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탈중국에 대한 공급망, 그 구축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중국산 대체 원재료 수요가 크게 늘어나면서 미래 첨단 소재는 새로운 고객사 확보와 글로벌적인 시장 진출에 더욱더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뭐냐면 업황에 대한 부분들, 전략적인 부분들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뭐냐면 미래 첨단 소재의 그 흐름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장기적인 성장 여력이 크다. 이게 지금 현재 미래 나노텍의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 PER이나 PBR.
저평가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장점으로 꼽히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해서 지금 이 구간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 지금 보면은 다시 한번 윗꼬리가 잡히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세력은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표 주가는 세력들은 아마도 25,000원 이상일 거예요. 즉 이제 완벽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추세를 추종하는 매매를 해야 돼요. 즉 요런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느 정도 수익금을 가져가도 괜찮다. 그런데 전체적인 비중을 뺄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해서 지금 상황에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갖다가 드린다면 초대형 수주가 나왔습니다. 3년간 4만 5천 톤 규모의 무수리튬. 그러면 실적에 대한 성장과 증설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더 갈 수밖에 없어요. 요것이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그 반사 이익이 온다라는 겁니다. 한국 소재 공급사에 대한 선호도가 지금 현재 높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 대한 확대, 이것이 무조건 터질 수밖에 없다. 시장 확대 가능성이 있다는 게 두 번째 포인트. 그러면 세 번째 포인트가 뭐겠습니까? 지금 단기적인 흐름을 갖다가 보지 말고 장기적인 성장성에 무게를 두면서 매수, 현재 구간은 매수입니다. 매수, 그 다음에 보유 전략을 취하는 것이 더 강력한 수익금을 만들어내는 전략이다. 이겁니다. 해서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그 공급망에 대한 확대가 나오고 있죠. 신제품 개발이 되고 있죠. 글로벌적인 고객사가 확대가 되고 있죠. PBR이나 PER 봤을 때 valuation에 대한 매력도가 높다. 그러면 중장기적인 아주 견조한 성장이 이루어진다. 이러한 호재를 바탕으로다가 미래 나노텍, 미래 첨단 소재는 2차전지 핵심 소재 기업으로 지금 완전히 다시금 부각받고 있습니다. 평가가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래 나노텍의 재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기업에 대한 가치에 대한 재평가, 그리고 주가에 대한 재평가가 지금 현재 빠르게 진행되면서 반납한 구간에 대한 회복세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이것은 추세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더욱더 강력한 세력의 매집과 응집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 추세를 갖다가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 추세를 추종하는 그러한 매매를 통해서 보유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 따라서 지금 18,000원에 물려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비중을 갖다가 늘리면서 평단가를 내려야 됩니다. 평단가 하향 작전을 펼치세요.
어차피 18,000원 여기는 돌파하고 25,000원 요 라인까지 세력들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구간 수익을 보는 분들, 지금 요 바닥권에서 요런 라인에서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일정 부분 수익금을 가져가는 거 괜찮습니다. 그러면 요 라인에서 매수했던 분들 과연 어디에서 팔 것인가? 지금도 아닙니다. 지금은 너무 빨라요. 지금도 물론 좋지만 지금은 너무 빠르다 이겁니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추가적인 수주 공급이 나올 가능성 있습니다. 지금 45,000톤 규모의 수주가 나왔잖아요. 추가적인 알파, 추가적인 수주가 연속해서 나올 가능성 있어요. 요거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섣부르게 빠르게 여러분이 수익금을 가져갈 필요 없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제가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요거 하나 드릴게요. 뭐냐면 제가 지금 빠르게 모든 정보를 갖다가 입수했는데, 정보를 갖다가 입수하다 보니까 제 지인들, 증권사에 있는 지인들에게 빠르게 제가 정보를 좀 캐왔습니다. 5대 증권사의 미래나노텍 투자전략 보고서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시장에 풀리지 않죠. 대외비. 해서 제가 이 보고서를 확인하니까 역시 지금은 매도에 대한 흐름이 아닙니다. 보유 작전이고, 만약에 구간이 열린다, 투매 구간이 열린다, 무조건 보유해라, 물량을 사수해라, 이러한 전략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목표 주가가 굉장히 높아요. 증권사의 보고서를 보면 목표 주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요거 함께 드릴게요. 투자 전략 보고서 핵심 내용을 제가 함께 드릴 거니까 지금은 미래나노텍 강력한 호재가 붙었습니다. 강력한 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한 흐름이 붙었고 세력은 매집을 했고 또다시 매집 신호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추세를 추종하는 매매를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 매우 높아요. 한미 간의 관세 협상이 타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더욱더 강력한 이 외인들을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강력한 호재가 있는 미래나노텍, 여기에 더 강한 세력이 들어올 가능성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수익을 갖다가 가져가는 구간이 아니라 좀 더 가져가는 것들 굉장히 효과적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제가 지금 바로 전략을 드릴게요. 미래나노텍에 대한 전략, 성공 비책, 목표 주가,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의 큰 그림, 세력은 어떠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가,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가. 지금은 여러분들 팔 때가 아닙니다. 왜? 주가는 더 가니까. 그렇게 전망되고 있으니까.
그러한 현재 호재가 붙었으니까. 해서 제가 드리는 미래나노텍에 대한 완벽한 전략, 성공 비책, 목표 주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지금 바로 제가 드릴게요. 아시겠죠? 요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010-7711-6993번. 여러분들 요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미래. 자, 미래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미래 나노텍에 대한 전략을 제가 드릴 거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모두 다 여러분이 확인하세요. 미래 나노텍이 첫 번째, 어떠한 방식으로 국내 양극재 시장을 접수하고 선도하느냐, 요거 제가 드리는 전략 중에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미중 갈등이 미래 나노텍 주가에 어떠한 구체적인 흐름을 강하게 어디까지 가져갈 것이냐, 미래 첨단 소재의 무수리튬 공급 계약이 앞으로 어떻게 이제 추가적인 수주로 이어질 것인가, 이러한 것들, 미래 나노텍의 목표 주가와 현재 주가 차이가 무엇인가, 완벽한 전략 여러분들 제가 다 드릴 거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다가 미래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여러분이 궁금한 것들, 그리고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 모든 것들이 다 담겨있는 성공 비책 자료 받을 수가 있다. 요거 보고 여러분이 목표 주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인생 역전할 수 있는 10억을 벌 수 있는 단돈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외인들이 200만 주 이상 대량 매집이 터졌고 추가적인 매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알테오젠의 후속주가 나왔다, 이러한 평가가 나오고 있고 25배 날라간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수 있는 재료가 붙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시장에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증권사에서 근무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증권사와 연계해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 지금 증권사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VIP, VVIP 회원들에게 강하게 추천되고 있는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단돈 1,000원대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물량부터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상승 모멘텀이 무엇이 있느냐 보시면 세계 두 번째 신약 개발을 성공했습니다. 따라서 국내 100% 독점이고요. 그리고 100조 원대 분야에 대한 원천기술 특허권을 갖다가 선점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부분인데, 따라서 기존의 생산 능력의 10배 증설 확장하고 있는 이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물량부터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단돈 1,000원대입니다.
제2의 알테오젠이 나왔다. 이러한 평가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25배 날라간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만한 종목이 나왔다. 이러한 시장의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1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를 갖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그동안 철저하게 숨겨져 있다가 이제서야 시장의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이 종목에 대한 재료 말씀을 드리면 전세계 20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갖다가 두 번째로 개발했습니다. 국내 100% 독점입니다. 이제는 세계 시장을 갖다가 잠식할 그러한 놀라운 사건이 이제 벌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는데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갖다가 완전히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가 나왔다 해서 무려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갖다가 단숨에 획득해버렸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놀라운 것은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갖다가 선점했기 때문에 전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늘어나는 수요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생산 능력의 10배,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확장하고 있죠. 따라서 이것은 이 종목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는 그러한 명백한 재료인 것입니다. 따라서 글로벌 시장을 갖다가 지금 장악하기 위해서 관련 법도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이제 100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만 남아있는 이 기업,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물량을 갖다가 확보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 종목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 종목을 갖다가 지금 현재 세력들이 메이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박스피에서 이렇게 관리가 되었던, 세력들에 의해서 관리가 되었던 종목인데, 이게 바로 바이오 황제주입니다. 500%의 수익이 가능하는, 그리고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는 이 종목, 서둘러서 물량부터 빠르게 잡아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데, 1억 버는 거 아무것도 아니고요. 10억까지도 벌 수 있는 어마무시한 바이오 황제주가 시장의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단계입니다. 여기에서 빨리 물량을 잡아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1억이든 2억이든 여러분들 여기에 올인하면 강력한 수익금 10억, 20억 벌 수 있는 완벽한 바이오 황제주가 나왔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물량부터 확보하는 것이 관건인 것입니다. 아시겠죠? 단돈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 이 종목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할 것입니다. 이 종목은 인생 역전주입니다. 10억, 20억까지 벌 수 있는 완벽한 황제주, 제가 지금 바로 드릴게요. 아시겠죠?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자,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입니다. 아시겠죠? 바이오 황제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바로 단돈 1,000원대 바이오 황제주 이 종목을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서 여러분들 인생 역전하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 간단하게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바이오 황제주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